졸부 같은 부티보다 귀족처럼 귀티나게 외모에도 신경 쓰라. 현재 국내 베스트셀러 일 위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는 세이노의 가르침. 이 책의 저자인 세이노 씨는 엄청난 생활고와 밑바닥 인생에서 시작해 사면이라 불리는 혈연, 학연, 지연 어느 하나의 도움 없이 천억대 자산을 이룬 자산가입니다. 이런 류의 사기꾼들이 요즘 활개를 치는 관계로 미리 조선일보와 대의원 편집부가 합동으로 세이노의 보유자산을 조사하여 검증을 하였고 최소 일천억 원 이상의 순자산 보유자라는 사실을 확인하였습니다. 스스로 몸소 모든 것을 증명해낸 세이노 씨의 생생한 부자 지침서, 세이노의 가르침. 부자가 되고 싶은 사람들이 이 책에 그토록 열광하는 이유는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려 합니다. 저자 세이노 씨는 현재까지 믿고 있는 것들에 대해 노 라고 외치며 제대로 살아가라는 의미라고 합니다. 이 책에는 지금까지 내가 알고 있던 고정관념과 프레임에서 벗어나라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가난과 부의 실체에 대해 돌아볼 수 있길 바랍니다. 세이노 씨는 말합니다. 노력이란 내가 좋아하는 것을 더 잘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기 싫고 꺼리는 일을 더 많이 하는 것이다. 노력이란 싫어하는 것을 더 열심히 하는 것이다. 좋아하는 것을 더 열심히 하는 것은 노력이 아니라 그저 취미일 뿐이다. 기회는 모두에게 오지만 그 기회를 통해 이루어지는 보상은 노력의 정도에 따라 그에 맞게 이루어지며 자동적으로 이루어짐을 명심해야 한다. 사람들은 생각한다. 책을 읽으면 똑똑해진다고 하지만 한쪽으로 치우쳐 책을 읽는다면 그것은 똑똑해지는 것이 아니다. 그저 더 편협한 사람이 되는 것이다. 내 자신이 하기 싫은 일을 하지 않는 건 역시 마찬가지일 뿐이다. 해야만 하는 일을 남들보다 먼저 나서고 노력한다면 당신은 다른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게 될 것이다. 그럼으로써 사회에서 성공할 확률이 높아진다. 무엇이든 간에 실행과 노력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자. 세이노 씨는 말합니다. 미래를 미리 계산하지 말라고. 현재의 모습이 일 년 후에도 십 년 후에도 그대로일 거라는 희망 같은 것은 없다고. 지금 미리 단정짓는 것은 절대 안 된다고. 우리에게 달려오는 삶의 번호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이다. 한낱 인간이 확정적인 미래를 얼마나 알 수 있을까?
부자, 성공한 삶을 위해서는 미래 방정식에 지금의 처지를 대입하면 절대 안 된다. 미래를 기대하기 위해서는 뭘 배우든지 뭘 하든지 간에 미친 듯이 피를 토하는 마음으로 제대로 해야 한다. 그렇게 원하는 미래로 나를 맞춰 나가야 하는 것이다. 승자는 일단 달리기 시작하면서 계산을 하지만 패자는 달리기도 전에 계산부터 하느라 바쁘다는 것을 잊지 말라. 돈독이 올라야 부자가 되는 것이 아니다. 앞에서 이야기한 대로 피를 토하면서 노력하여 경쟁력을 갖추게 되었을 때 바로 그때 부자가 되는 것이다. 이렇게 부자가 된 진짜 부자들의 생각과 마음을 배워야 한다. 부자가 되려면 코인, 주식, 부동산, 로또와 같은 운을 통해 한방에 일억 천금을 꿈꾸는 도둑놈 신보부터 버려야 한다. 유명한 베스트셀러이자 또 다른 부자 지침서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에서도 노동 없이 불로소득만 바라는 그런 정신 상태로는 절대 부자가 될 수 없다고 하였으니 이는 꼭 명심해야 한다. 세이노 씨는 말합니다. 학력이 초라하게 느껴질 때는 이 사회에서 일하는 데 있어 필요한 칼과 총이 무엇인지 파악하고 그것들을 갈고 닦아라. 배우고자 하는 분야에 백 퍼센트 미쳐라. 밥 먹는 시간도 아깝게 생각하라. 좌절과 체념 게으름을 극복하라. 그리고 학벌이 좋건 나쁘건 부자가 되려면 세상 사람들이 돈을 놓고 벌이는 게임을 충분히 이해해야 한다. 그 게임에 대해 문외한이라면 펠릭스는 돈을 사랑해 같은 쉬운 책부터 읽어보라. 하루에 세 시간 이상 자기를 위해 투자하라. 학벌과 학력이 없어 성공하지 못한다는 말은 게으른 사람들의 핑계일 뿐이다. 세이노 씨는 말합니다. 돈과 먼저 친해져라. 돈을 운용할 수 있는 지식은 단순한 금융 지식이나 투자 지식이 아니며 그것은 쏟아지는 정보를 이용하여 돈의 흐름을 볼 줄 아는 눈이며 인간 심리를 알고 문화를 이해하는 능력이며 시장 경쟁의 치열함 속에서 승리하는 방법을 법의 테두리 안에서 모색하는 힘이다. 이런 지식을 위해서 신문을 많이 보고 스크랩한다. 경제란 다음에 보는 지면은 문화란이다. 문화를 알아야 인간을 이해하고 사업을 할 수 있기 때문이다. 명심해라. 온 동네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경제 지식은 당신을 절대로 부자로 만들어주지 못한다. 그 이상이 필요하다.
그리고 시간이 돈이 되게 만들어라. 부자가 되려면 돈이 되는 시간이 많아야 한다. 경제적 대가가 주어지는 노동시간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다. 지금 당장은 아니라도 미래에 경제적 대가가 주어지는 지식을 얻는 데 사용되는 시간 역시 돈이 되는 시간에 해당된다. 예컨대 유능한 변호사가 되기 위해 법률 서적을 읽고 판례를 연구하는 시간은 당연히 돈이 되는 시간이다. 이처럼 일하는 시간, 공부 시간, 기술 익히는 시간도 돈이 되는 시간이다. 세이노 씨는 말합니다. 모든 일의 이유는 스스로에게서 찾아야 한다고. 핑계가 길고 변명뿐인 레퍼토리를 가진 이는 실패자와 패배자들이다. 성공한 사람은 어떤 일이 잘못되면 항상 책임과 원인을 스스로에게서 찾는다. 절대 스스로를 뺀 다른 곳에서 핑계를 찾지 않는다. 지금 나의 실패를 타인 또는 다른 이유에서 찾는 사람은 다음에도 남에 의해서 똑같은 실패를 겪게 될 것이다. 남 탓을 한다는 건 다른 사람이 나의 인생을 결정한다고 인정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 살면서 결코 천재들에게 주눅들 필요가 없다. 우리의 게임은 다른 보통 사람들과의 게임일 뿐이다. 부자가 되는 데 있어서 경쟁자는 천재가 아니라 결국 자신의 의지다. 높은 성과를 올리는 생산적인 사람, 끊임없는 혁신을 꾀하며 계속 발전하는 사람, 다른 사람에게 영향력을 미치는 중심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끊임없이 관리하고 노력해야 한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소수이기 때문에 당신이 바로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한다. 세이노 씨는 말합니다. 빨리 부자가 되려면 부자들의 마음을 읽어야 한다. 쉽게 이야기하면 부자가 원하는 것을 알아야 한다는 것이다. 시인 김용택은 세상의 길가에서 내 가난함으로 세상의 어딘가에서 누군가가 배부릅니다. 라고 노래했지만 내 생각은 다르다. 내가 부자가 된다고 해서 가난한 사람들이 늘어나지는 않는다. 강도, 사기, 연고 판매처럼 다른 사람에게 손해를 끼치면서 돈을 모으는 방식으로는 결코 큰 돈을 모을 수 없기 때문이다. 사람들이 기쁜 마음으로 지불하게 만들어야만 부자가 될 수 있다. 빨리 부자가 되려면 부자들과 주머니를 공유하는 방법이 좋다. 부자들이 흔쾌히 당신에게 지불하고 싶어 한다면 당신은 훨씬 쉽게 부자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벼룩의 간을 빼먹는 사람은 결국 벼룩밖에 될 수 없다. 한때 일본 자동차들은 고급 차로서의 이미지가 없었다. 약 십오 년 전 토요타 자동차 회장은 젊은 엔지니어 열 명을 뽑아서 특명을 내린다. 앞으로 일 년간 미국에 가서 놀아라.
회사에서 준비한 호텔은 보통의 일본인들은 꿈도 꾸지 못할 최고급이었고 음식이나 자동차도 최고급이었다. 그들이 일 년을 호화로운 생활을 하며 놀고 돌아오자 회장이 말했다. 이제 백만장자가 어떻게 사는지 경험하였으니 백만장자들이 타고 싶어 할 차를 만들어라. 해서 등장한 브랜드가 렉서스이다. 렉서스는 미국의 고급차 시장에서 대히트를 쳤다. 이처럼 부자들의 마음을 읽고 원하는 것을 캐치할 수 있다면 당신은 부자가 될 것이다. 단, 당신에게 괜찮아 보이는 수준 정도라면 그들이 지갑을 열 까닭이 없다는 것을 명심하라. 지금 당장 성공하지 못하더라도 그런 마인드로 사업을 한다면 언젠가는 크게 성공할 것이다. 세이노 씨는 말합니다. 목돈 빌려줄 땐 친구라도 냉철하게 하라고. 자신은 무엇인가 팔러 오는 친구들에게 물건을 산 적이 거의 없으며 돕는다고 필요 없는 물건을 사게 되면 물건을 볼 때마다 속상하고 다른 곳에서 더 좋은 조건으로 구매할 수 있는 물건을 친구를 돕는다는 미명하에 구입하면 친구는 자신이 경쟁력이 없음을 계속 깨닫지 못할 것이고 나는 현명하지 못한 구매를 한 것이 되고 만다. 이십 대의 돈거래는 액수는 작으나 친구를 가려내는 시금석이 되기에 나는 권장한다. 이십 대의 친구에게 몇십만 원을 잃었다면 이는 사십 대에 몇천만 원을 잃을 뻔한 것을 액땜한 것이다. 어떤 친구가 부탁을 해도 보증은 함부로 서지 말고 아무리 이자가 많아도 가진 재산의 상당액을 어느 한 친구에게 몰아서 빌려주지는 말아야 한다. 그 친구 때문에 친구가 급히 큰 돈을 빌려달라고 할 때는 그가 설명하는 말을 절대로 액면 그대로는 믿지 말라. 그가 거짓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상황이 거짓말을 낳는다. 친구를 믿는 것은 좋지만 친구가 처한 상황은 믿지 말라. 친구도 미래 상황은 모른다. 고의적인 경우도 있겠지만 많은 경우에서는 친구가 속이는 것이 아니라 그의 미래 상황이 당신 돈을 못 갚게 만들며 우정도 버리게 함을 명심하라. 친구로부터 빌린 돈을 못 갚았다고 절대 자취를 감추지 말라. 연락이 두절되면 곧 소문이 퍼지게 되고 당신이 빚지지 않은 친구들마저 등을 돌린다. 당신에게는 업계의 친구가 많다고 적이 없다고 그것을 자랑하지 말라. 그것은 곧 모든 사람들이 당신을 대단치 않게 여긴다는 뜻일 수도 있고 경쟁 대상도 안 되는 만만한 사람이라는 뜻일 수도 있다. 승자에게는 적이 많고 패자에게는 친구가 많은 법이다. 세이노 씨는 말합니다. 말이 통하지 않을 땐 침묵하라. 말이 통하지 않는 사람이 있음을 인정하라.
살다 보면 여러 가지 갈등으로 인해 마주치기조차 싫은 사람들이 주변에 생기게 마련이다. 인간관계에서 갈등이 생겼을 때 사람들의 반응을 나는 네 가지 유형으로 구분한다. 첫째는 갈등이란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하는 유형이다. 문제 자체를 없었던 것으로 하자고 하면서 좋은 게 좋은 거 아니냐는 식으로 덮어버리려고 한다. 대부분의 문제를 사소하다고 여기고 보다 더 큰 명분, 이를테면 화합, 애국 같은 명제 밑에 모이라고 한다. 싸운 학생들을 억지로 악수하게 하는 선생도 이 경우에 속한다. 둘째는 문제의 본질과는 상관없는 권위나 지위에 의존하는 형이다. 문제를 일으킨 사람이 윗사람일 경우 주로 나이가 몇 살이냐, 어떻게 대들 수 있느냐는 식으로 말한다. 아랫사람이 잘못을 저질러 윗사람에게 야단을 맞았을 때 어떻게 그렇게 비인간적으로 야단칠 수 있느냐는 식으로 윗사람을 오히려 비난하는 경우 역시 이 부류에 속한다. 셋째는 다른 사람들에게 호소하는 형이다. 이런 사람들은 평상시에는 당사자에게 태연하게 행동하면서도 다른 사람들에게 자기 하소연을 늘어놓는데 오해와 과장, 축소나 은폐, 모함이 따른다. 그러나 나중에 무슨 말을 했었는지도 제대로 기억을 못하거나 딱 잡아뗀다. 당사자와 직접 이야기하는 경우는 드물며 오해가 풀어져도 사과하거나 반성하지 않는다. 다중인격적인 면모를 갖고 있으며 가장 멀리해야 할 대상에 속한다. 넷째는 책임을 밝히려고 하는 형이다. 보통 사람들은 입으로 직접 거론하기 힘들어하는 것들도 거침없이 끄집어내어 밝히고자 한다. 연장자들을 당황하게 만들며 상대방에게 서운함 혹은 괘씸함을 안겨주기도 한다. 자기 주관에 따른 이분법적 사고가 강하다. 자식에게 우리 대화하자고 해놓고 자식이 무슨 말을 하면 오히려 야단을 치고, 그래서 자식이 침묵하면 이제는 말을 안 한다고 야단치는 부모도 이 유형에 속한다. 누군가와 갈등이 있다면 자신과 상대방의 논리 유형을 파악하라. 서로 다른 유형이라면 차라리 더 이상 만나지 말거나 그것이 어려우면 침묵하는 것이 서로를 위해 좋다. 당신에게는 당연한 말이 상대에게는 전혀 그렇지 않기 때문이다. 말이 통하지 않는 사람이 있음을 인정하며 살자는 말이다. 세이노 씨는 말합니다. 세상에는 우리가 당연하게 지켜야 하는 것들로 교육받으며 너무나 당연하게 지켜야 한다고 말하는 예를 들자면 교통규범 같은 것들이 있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다. 이는 말과 행동의 이중성 때문이다. 이를 대표적으로 나타내는 것 중 하나가 외모가 다가 아니라 마음이 중요하다와 같은 말이다. 하지만 현실은 어떠한가? 외모지상주의라는 말이 있을 정도이다. 이미 이 세상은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는 풍조가 만연하다. 어느 것 하나 아쉬울 것 없는 사람이네. 마음 가는 대로 내 멋대로 하고 다니면 괜찮지만 그런 게 아니라면 외모도 꼭 신경을 써야 한다. 일본의 야마다 오사무 역시 사람을 간파하는 기술에서 사람은 외관이 중요하다고 말하였다. 머리 스타일을 바꾸고 옷을 새로이 걸치고 말하는 방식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변할 수 있다. 그리고 되도록 졸부 같은 부티가 아닌 온몸에서 마치 귀족처럼 세련된 귀티가 나도록 신경 쓰면 좋을 것이다. 외모가 주는 이점을 통해 더 나은 출발선에 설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한다. 예를 들면 면접장이나 소개팅 자리에서 상대방에게 좋은 인상을 줄 수 있고 그것만으로 성공 확률이 올라간다는 것이다. 정말 그뿐일까? 실제로도 많은 연구 결과들을 보면 첫인상이 좋으면 호감도와 신뢰도가 올라가 결국 비즈니스에서도 유리하다는 점을 알 수 있다. 단 가장 중요한 것은 궁극적으로 실력이다. 그래도 외모에 자신이 없다면 좌절하지 말라. 앞에서도 이야기했지만 궁극적으로는 실력이 가장 중요하다. 피를 토하듯 노력하여 두 배로 실력을 키우면 된다. 세이노 씨는 말합니다. 졸부 흉내내지 말고 먼저 목돈부터 모아라. 그리고 지식을 배양하라. 동아일보 지면의 세이노의 부자 아빠 만들기 칼럼을 연재하고 있는 세이노 씨는 자신을 학력도 남다르지 않고 머리도 좋지 않은 아주 평범한 사람이라고 말한다. 그래도 엄청난 부자가 되었다. 돈을 번다는 것은 다른 사람들의 호주머니 속에 있는 돈이 사람의 자발적인 의사로 내 호주머니로 옮겨지는 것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고객의 불편함을 파악하고 정말로 섬기는 자세가 필요하다. 사람들이 돈을 벌지 못하는 이유는 머슴 정신이 없기 때문이다. 아울러 철저한 신용을 다져나가고 약속을 이행했다. 약속을 지키느라 손해를 본 적이 한두 번이 아니다. 강의용 음향기기 설치 사업을 시작했을 때의 일이다. 사업 시작 첫 해에 수해가 났다. 다른 사람들 같으면 천재지변이므로 책임이 면제된다고 주장하겠지만 나는 무료로 다 수리해 주거나 신품으로 바꾸어 주었다.
몇 천만 원의 손해가 났지만 바로 이 고객들이 모두 나의 영업사원처럼 선전을 해주는 바람에 일 년 후에는 수억 원을 벌 수 있었다. 또 품질을 남들보다 십 퍼센트만 더 좋게 하면 가격은 몇십 퍼센트 더 받을 수 있다. 아울러 경쟁이 치열한 쪽에는 전혀 가지 않았다. 이른바 멋있고 폼나는 분야에는 똑똑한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 같이 싸우기 때문에 보통 사람들은 언제나 패자가 된다. 그러나 경쟁이 약한 분야에 가게 되면 그저 나 같은 보통 사람들이 들어오는 경우가 많으므로 그들보다 조금만 노력하면 이길 수 있었다. 평범한 사람들이 부자가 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방법과 마인드는 무엇인가? 절구 흉내를 내지 마라. 기름값이 조금만 올라도 허리띠를 졸라매야 하는 상황이라면 기름값이 쌀 때 미리 졸라매며 살아야 한다. 그렇게 목돈을 만들어 놓아야 한다. 전쟁이 났다고 생각하고 철저하게 생존 능력을 배양해라. 결국은 지식을 배양해야 한다. 고민이 있다면 십 분 이상 하지 마라. 해결할 수 없는 고민이다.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이 걱정에 빠져 산다. 오로지 문제 해결 방안만 찾아라. 투자가 되는 것은 천재들이 아니라 바로 다른 보통 사람들과 경쟁하는 것임을 잊지 마라. 미리 겁먹을 필요가 없다. 이 사회에서 돈이란 마치 우리 몸 안에 돌고 있는 피와 같습니다. 세이노 씨는 피가 부족한 이들을 위해 마치 피를 나누듯 이 책을 썼다고 합니다. 이 영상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